끌어당김이 잘 안되었던 이유. 어떤 사람들이 그것이 자신에게 효과가 없다고 느낄 수 있는 이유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달성하고 욕구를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되었지만 적용에 어려움을 겪거나 결과에 실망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 일부 개인에게 효과가 없을 수 있는 한 가지 이유는 소원의 명확성과 구체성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대한 명확하고 상세한 비전 없이 의도를 설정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자신의 삶에 더 많은 돈을 끌어들이고 싶지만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또는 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명확한 계획이 없다면 원하는 풍요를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 효과가 없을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는 제한된 믿음과 부정적인 생각 패턴 때문입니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없어 또는 돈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와 같이 우리의 소원과 반대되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끌어당김의 법칙이 효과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저항을 만듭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우리의 소원을 향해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이러한 제한적 신념과 부정적인 생각 패턴을 식별하고 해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끌어당김의 법칙은 우리의 노력이나 행동 없이 우리의 소원을 즉시 나타낼 수 있는 요술 지팡이가 아닙니다. 시각화와 긍정적 확언은 강력한 도구이지만 영감을 주는 행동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려는 의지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그것에 대한 행동을 취하지 않고 단순히 바라는 것만으로는 우리의 소원을 표현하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의 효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또 다른 요인은 우리의 감정 상태입니다. 두려움, 불안 또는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경험할 때 우리는 우리의 소원과 일치하지 않는 진동을 발산합니다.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기쁨, 감사, 사랑 같은 긍정적인 감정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욕구를 표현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이 원리를 사용하려고 시도했지만 기대한 결과를 보지 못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지금부터는 끌어당김의 법칙이 효과가 없을 수 있는 몇 가지 일반적인 이유를 설명하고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팁을 제공합니다. 첫째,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의 노력 없이 당신의 소원을 즉시 드러낼 수 있는 마법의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관된 행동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필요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목표를 향해 일관된 행동을 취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있지 않다면 끌어당김의 법칙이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둘째, 끌어당김의 법칙이 천편일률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개인은 고유한 상황과 어려움을 가지고 있으며 한 사람에게 효과가 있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공감하고 자신의 필요와 상황에 맞게 적용하는 발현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소원을 표현하는 것을 막는 제한적인 신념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한적인 믿음에는 자신의 합당성, 능력 또는 주변 세계에 대한 믿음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욕구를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을 열기 위해서는 이러한 제한적인 신념을 확인하고 긍정적으로 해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인내하고 우주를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즉시 또는 예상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주를 신뢰하고 자신을 신뢰하면 당신의 소원이 완벽한 방법과 시기에 나타날 것이라는 믿음을 갖는 것은 당신의 발현을 가로막고 있는 의심이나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같은 사람은 같은 사람을 끌어당긴다는 원칙에 기반을 두고 있으므로 부족한 것과 가지지 못한 것에 초점을 맞추면 더 많은 부족을 끌어당길 뿐입니다. 대신 현재 순간의 감사와 풍요로움에 집중하세요. 그러면 우주가 그에 따라 반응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만병통치약이 아니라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효과가 있었지만 특정 개인에게 더 강력하게 공감하는 다른 방법이나 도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것을 찾고 열린 마음과 마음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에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은 많은 개인이 목표를 달성하고 욕구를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되었지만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효과가 없을 수 있는 이유에는 소원의 명확성 부족, 신념 및 부정적인 사고 패턴 제한, 행동 부족, 부정적인 감정 상태 및 다른 방법을 탐색할 필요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요소를 해결함으로써 개인은 자신의 삶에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